깊어가는 겨울밤 그리움을 찾아갑니다. 보고 싶은 사람, 찾아가 마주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하는 마음이 발걸음을 인도합니다. 달빛이 묻힌 야경은 영롱하게 빛나는데 꿈속에서 무지개 다리를 건너는 것 같습니다. 밤하늘에 걸린 하얀 조각달, 그 달빛을 향한 그리움의 촛불이 피어오릅니다.
어서 오세요.
커피 내려오는 소리가 정겹게 들립니다. 촛불을 켜는 마음이 설레기만 하는데 촛불과 화초가 화답하는 것만 같습니다. 우리 마음에도 촛불 하나씩 켜고 조용히 두 손 모아 기도하고 싶어집니다. 하나님, 나의 하나님, 나의 마음을 순결하게 해 주옵소서. 촛불처럼 삶을 온전히 태우게 하옵소서. 이대로 시간이 멈추면 얼마나 좋을까. 차 한 잔을 나누는 웃음소리가 마음을 녹이는데 소곤소곤 담소를 나누는 정겨운 대화에 건네는 미소가 빈자리 여유를 가져다 줍니다.
나 그대 방에 놓인 작은 그림이 되고 싶어. 그대 눈길 받을 수 있는 그림이라도 되고 싶어. 나 그대 방에 놓인 작은 인형이 되고 싶어. 그대 손길 받을 수 있는 인형이라도 되고 싶어. 그댈 사모하는 내 마음을 말하고 싶지만 행여 그대 더 멀어질까 두려워. 나 그저 그대 뜰에 피는 한 송이 꽃이 되고 싶어.
그대 사랑받을 수 있는 어여쁜 꽃이 되고 싶어.
어둠 속의 빛이 이어지듯 사랑이 익어갑니다. 촛불처럼 우리 마음에도 영원한 사랑이 타오르길 원합니다. 어느새 창밖에는 하나 둘 불이 꺼지기 시작하고 꽃향기가 진한 커피 향 속으로 녹아내립니다. 꽃장식을 하는 여인의 사랑스러운 마음에 벽에 걸린 그림이 밝은 미소를 보냅니다. 삶이 아름답게 아직 기다려지고 더 채워야 하는 시간이 있는데 고요 속에 너와 나 그리심산 카페에 감사와 축복이 내려앉는 밤입니다.